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이 신뢰받는 장애인 고용서비스 전문기관으로 도약하기 위한 핵심가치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담겼는지 화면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이 신뢰받는 장애인 고용서비스 전문기관으로 도약하기 위한 핵심가치 선포식을 지난 13일 가졌습니다. 선포식은 주요 장애계 단체장과 장애인 고용 우수사업체 대표와 장애인 근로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공단의 새로운 비전과 핵심 가치 등을 공유하는 자리로 꾸려졌습니다. 공단은 핵심 가치를 장애 감수성과 시장 친화성, 조직 투명성으로 새롭게 정하고 의지를 다졌습니다.
올해 더욱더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담아서 여기 모신 귀한 분들께 그 결의를 다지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예쁘게 봐주시고 많은 격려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내년에 저희가 30주년을 맞습니다. 장애인 고용의무제 30년의 역사를 내년에 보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는데요. 내년에는 올해보다 조금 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특히 공단은 제5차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 기본계획의 조기 수행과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지난해 10월 경영 전략체계를 변경해 노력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제5차 고용촉진 5개년 계획에 이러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효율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 우리 공단의 직제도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증통합지원국이 신설이 됐고 인식개선센터를 신설했습니다. 그리고 전국의 조직도 6개 권역으로 나눠서 지역본부제가 올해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한편 장애계의 소망을 담은 희망나무 문구를 소개하며 공단 임직원의 의지를 다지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앞으로도 장애인의 고용과 인식 개선을 위한 공단의 노력이 기대됩니다. 복지TV 뉴스 손자희입니다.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도 신청 가능하도록 접수처가 확대됐습니다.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이 지난 15일부터 국민연금공단을 통해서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참여 신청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고자 하는 노인은 읍면동 사무소와 노인복지관, 시니어클럽과 같은 사업 수행기관에 직접 방문하거나 행복이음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사업 참여 신청을 해왔습니다.
여기에 이번 국민연금공단 일자리 추천 시스템 연계를 통해 전국 109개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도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 신청이 가능하게 됩니다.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노인들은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방문해 지역의 노인 일자리 사업 수행기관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고 참여 신청까지 할 수 있습니다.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낳은 미혼모는 국내 2만 명을 넘어섰지만 이들에 대한 시선은 여전히 차갑습니다. 홀로 하는 양육보다 따가운 사회의 눈초리가 더 힘들다고 하는데요. 경기도에서는 미혼모 기본권 제고를 위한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정두리 기자입니다.
9살 난 자녀를 혼자 낳아 키우는 정수진 씨. 출산 당시엔 눈앞이 캄캄해 입양을 선택했습니다.
미혼모로 살 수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겁나고 너무 보고 싶고 걱정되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를 다시 데려왔죠.
팍팍한 살림살이에도 늦가기 대학 생활을 시작할 만큼 당찬 성격이지만 세상의 손가락질은 아직도 견디기 힘듭니다.
나는 숨기고 싶지 않은데 아이 때문에 숨겨야 될까 봐. 거짓말하는 거 싫거든요. 주말 부부라든지 아이 아빠 출장 갔다든지 죽어버렸다든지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고 살아야 되나.
재작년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국내 미혼모는 2만 명을 넘어섰지만 이들에 대한 시선은 여전히 차갑습니다. 경기도의회는 이런 편견 속에 벌어지는 미혼모의 사회적 고립을 막기 위해 여러 방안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그 첫발로 지난해 10월 관련 토론회를 열어 분위기 조성에 나섰습니다.
미혼 부모는 계속 증가하는 추세고요. 또 그에 따른 관심은 부족하고 또 사회적인 인식이 부정적인 것이 현실입니다. 임신 출산 가정 지원과 보육 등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환경 조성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부족한 보호시설과 생활안정제도 같은 지원체계를 보완하는 방안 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혼 가정의 자녀까지 도울 수 있는 정책도 검토 중입니다.
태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인정받지 못한다는 것, 이게 가장 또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함께 다룰 수 있는 지금 정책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족의 형태는 갈수록 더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변한 세상을 바라보는 사회 인식의 전환이 무엇보다 필요한 때입니다. 복지TV 뉴스 정두리입니다.
대도시에서는 손쉽게 배달 음식을 먹을 수 있지만 외딴 지역에서는 어려운 이야기인데요. 홀로 사는 독거노인과 소외계층을 위해 희망 나눔 봉사회가 찾아가는 짜장면 나눔 봉사를 실시했습니다. 김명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단법인 희망나눔 봉사회는 지난 9일 공주시 정안면 독거노인들을 위해 찾아가는 짜장면 나눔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요즘 소외계층의 독거노인들이 시골에 혼자 외롭게 지내며 교통편이 불편하고 여러 가지 접근성 문제로 인해 짜장면을 드시지 못하는 노인들을 위해 진행됐습니다.
도농 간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시내권에 있는 어르신들은 짜장면 한 끼, 우리 서민의 음식을 마음 놓고 시켜 먹을 수 있지만 시골에 계신 어르신들은 짜장면 한 그릇 먹고 싶어도 교통편이라든가 여러 가지 접근성 이런 문제로 인해 가지고 드시기가 어려운 이러한 실태에 있기 때문에.
이날 김정섭 공주시장을 비롯해 봉사단 및 지역노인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또한 짜장면 나눔 행사뿐만 아니라 충남 문화예술인 사랑나눔협회에서 노인분들을 위해 축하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한편 희망나눔 봉사회는 2014년도에 친농회로 발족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희망나눔 봉사회로 명칭을 변경해 현재까지 짜장면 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희망나눔 봉사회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는 나눔 봉사를 통해 매서운 한파 속에서도 따뜻한 이웃사랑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복지TV 뉴스 김명진입니다.
전남 여수시가 아이 키우기 좋은 육아 친화도시 조성을 위해 동동공원의 시설을 보완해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로 탈바꿈했습니다. 더불어 산책로 등의 새 단장으로 지역 주민에게 휴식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보도에 박하은 기자입니다.
여수시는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과 놀이문화 확산을 위해 시설 관리와 프로그램 운영에 힘쓰며 아동복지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여수시 안산동 동동공원에서는 권오봉 여수시장을 비롯한 지역 주민 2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친환경, 체험형 아이나래 놀이터를 개장했습니다.
저는 우리 여수의 아이들이 여기 많이 지금 앉아 있는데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우리 여수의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출산 친화적인 그런 도시를 만들겠다 이렇게 제가 아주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이나래는 아이를 낳다, 아이에게 날개를 달아주다라는 뜻을 가진 여수시의 고유 이름으로 아이 키우기 좋은 육아 친화도시 조성을 위해 지난해 5월부터 동동공원의 시설을 보완해 아이나래 놀이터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우리 여수시가 세계 박람회 개최 이후 모든 시설이 많이 구축이 됐지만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시설이 많이 부족해서 특히 인근 순천시와 비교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우리 시민들과 우리 또 시에서 관심을 가지고 이번에 제1호 아이나래 놀이터를 조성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우리 행복도시를 건설해서 앞으로 여수시가 더 행복도시 그리고 복지 도시를 만드는데 심혈을 기울여서 시민들이 삶을 향상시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차장과 등산로가 있던 동동공원은 공원 이용객들의 편의를 위해 산책로를 새롭게 단장하고 아이들의 동심을 자극하는 거북선과 이순신 성곽 모형 등의 놀이공간으로 탈바꿈해 보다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새롭게 개방하는 아이나래 놀이터가 아이들에게는 친구들과 마음껏 어울리는 놀이공간이 되고 지역 주민에게는 이웃과 함께 휴식을 취하는 소통의 공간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복지TV 뉴스 박하은입니다.
전남 순천시가 시민 만성질환 관리의 날을 맞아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 직접 나섰습니다. 무료 만성질환 검사를 통해 질환 조기 발견 등의 여러 효과를 거두고 있는데요. 박선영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합니다.
순천시는 지난 13일 시민 만성질환 관리의 날을 맞아 연양건강생활지원센터에서 연양동 주민들을 대상으로 만성질환을 측정하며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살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민 만성질환 관리의 날은 매월 첫째 주 수요일로 만성질환 위험 요인을 가지고 있는 대상자를 조기 발견해 건강관리 능력 향상뿐만 아니라 건강증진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것입니다. 순천시 연양건강생활지원센터는 2016년 4월 문을 열었으며 지역 주민의 건강관리와 복지 서비스 요구에 부응하기 위한 보건, 복지, 교육을 아우르는 센터로 운동 프로그램과 더불어 다양한 지역 특화 사업도 추진 중입니다.
순천시에서는 지금 연양 3지구에서 건강지원센터에서 매월 첫째 주 수요일 날 이렇게 만성질환 검사를 무료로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순천시 어르신들이 고령화로 가면서 청력을 잃어가면서 불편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부분을 이번에 연양 건강지원센터에서 자원봉사로 제가 어르신들께 청력 검사를 무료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는 자원봉사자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수세 및 뜨개질 체험과 함께 중장년층의 난청 개선을 위한 청력 검사가 순천에서 처음으로 이뤄져 더욱 특별한 시간이 됐습니다.
보다 빠른 치료와 예방이 필요한 만성질환. 앞으로도 꾸준하고 정기적인 관리를 통해 시민의 건강지수가 향상돼 행복한 도시 순천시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복지TV 뉴스 박선영입니다.
전남 광양시가 올해 시정 방향과 주요 정책을 주민들과 함께 공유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듣기 위한 시민과의 대화 자리를 가졌습니다. 소통을 통해 모두가 행복한 광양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권혜영 기자입니다.
광양시는 지난 14일 각계각층의 다양한 시민들이 모여 2019년 시정 방향과 주요 정책을 함께 이야기하는 민선 7기 첫 시민과의 대화의 자리를 광양읍 사무소에 마련했습니다. 형식과 의전을 줄이고 12개 읍, 면, 동에서 실시된 이번 시민들과의 만남의 장을 통해 광양시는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직접 듣고 공감대를 형성하며 제시된 의견들은 시정에 적극적으로 반영할 계획입니다. 청년이 꿈을 이루는 희망도시, 어르신이 건강한 행복도시를 만들기 위해 관련 시민들 위주로 초청돼 당사자들의 의견을 듣고 정책에 접목시키게 됩니다.
시민과의 대화는 매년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만 금년부터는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많이 듣기 위해서 평소에 참여하지 않은 시민들을 초대를 하였고 또 간소한 절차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가 시민과의 대화를 추진하는 것은 금년도 시정 방향과 주요 정책을 시민들에게 소개함으로써 시민들의 공감대를 이끌어내고 시민들의 시정 참여를 유도하는 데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시정에 반영함으로써 시민 모두가 행복한 광양시를 만들어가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광양시는 이번 시민과의 대화뿐 아니라 광양 해피데이, 현장 행정의 날, 시정 공감 토크 등 다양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통로를 새롭게 만들기 위해 꾸준한 소통에 노력하며 시민복지에 힘쓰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목소리를 보다 생생하게 가까이에서 잘 듣기 위해 자리를 마련한 광양시가 더욱더 소통이 중심이 되는 도시로 거듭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복지TV 뉴스 권혜영입니다.
제66회 청주시 의사회 정기총회와 함께 지역 보건에 기여하고 의료 발전에 노력한 이들을 위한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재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1일 CJB 컨벤션 센터에서 제66회 청주시의사회 정기총회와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정기총회에는 청주시의사회 박홍서 회장, 충북의사회 안치석 회장, 오제세 국회의원, 변재일 국회의원과 충북 내 의사 및 내빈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청주시 의사회는 지난 15년간 해외 의료봉사를 실시하며 경제적 어려움으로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캄보디아를 찾아가 직접 의료활동을 펼쳐왔습니다.
동남아 쪽에 특히 이제 의료가 많이 취약하고 그쪽은 이제 의사들도 많이 부족해서 의사의 얼굴도 못 보고 평생 앓다가 돌아가신 분들도 많다고 해서 청주시 의사회하고 이제 캄보디아 CME 정부하고 자매결연을 맺어갖고 저희들이 매년 의료봉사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청주시 의사회는 자발적인 의료봉사활동을 통해 생가사의 기로에 놓인 환자들을 치료하고 의료 서비스 향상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날 정기총회에서 청주시장 표창장과 감사패 전달 시상식이 마련됐습니다. 감사패는 각 분야에서 지역보건에 기여하고 의료 향상과 발전을 위한 분들에게 수여하는 상이며 복지TV 청주지사의 박기범 대표도 수상했습니다. 복지TV 뉴스 이재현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뉴스 전해드립니다. 부산시가 이달부터 2개월간 관내 장애인 거주시설에 대해 인권실태 전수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조사는 장애인 인권침해를 조기에 발견하고 사후 조치를 시행해 거주시설을 이용하는 장애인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실시됩니다. 거주시설 장애인 이용자의 인권 사항에 대해 부산시 복지건강국과 관할 자치구, 부산장애인권익옹호기관 등 관련 기관으로 팀을 구성해 민관 합동으로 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 대상은 부산시에서 관리하는 모든 장애인 거주시설로 유형별 시설 18곳과 장애 영유아 시설 2곳 등 총 75곳이며 이용하는 장애인 수는 1,400여 명입니다. 조사 결과는 유형별로 분석해 문제점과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인권 침해가 확인된 시설에 대해서는 관련 법령에 따라 관계자 문책과 민형사상 조치 등 강력한 후속 조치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신안군이 제74회 식목일을 앞두고 지난 15일 자은면 자연휴양림에서 나무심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주민 500여 명이 참여해 나무를 함께 심으며 숲과 나무의 중요성을 알렸고 생태 환경의 아름다움을 지키는 환경복지의 모범이 됐습니다. 호주 시드니의 결혼사진가 제임스 데이가 전문 스튜디오와 협력해 시각장애인 신부에게 특별한 웨딩 촬영 앨범을 선물했습니다. 이 앨범은 특수 프린터를 통해 제작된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앨범인데요. 신부는 자신의 결혼식 당시의 모습을 촉각 앨범과 결혼식에 사용됐던 10개의 향수 천 조각으로 느껴볼 수 있게 됐습니다. 볼 수는 없지만 촉각과 향기로 자신의 결혼식을 그려볼 수 있어 신부에게 커다란 추억이 됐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소식은 웰페어뉴스 홈페이지와 장애인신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면역은 최고의 의사이자 치료법이다. 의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히포크라테스가 남긴 말입니다. 환절기인 요즘 들쑥날쑥한 날씨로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때인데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독감과 알레르기성 비염 등 바이러스 전염이 급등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뿐 아니라 균형 잡힌 식습관으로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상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02-2655-9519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